안녕, 영아부 친구들. 우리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예배를 드리기 위해 준비해야 할 것들이 있어요. 첫 번째, 단정한 옷을 입고 예배를 준비해요. 두 번째, 예배드리는 장소를 깨끗이 정돈해요. 세 번째, 바른 자세로 앉아서 예쁘게 예배드려요. 어디에 있든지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배자예요. 이제 아침 기도송으로 함께 예배드려 볼까요?
눈가를 간지럽히는 아침 햇살 주님의 손길 같아 살며시 미소 지으며 하나님께 인사해요. Good morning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언제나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주세요.
Yo, come on.
눈가를 간지럽히는 아침 햇살 주님의 손길 같아 살며시 미소 지으며 하나님께 인사해요. Good morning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언제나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주세요.
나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음을
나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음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살아나신 것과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살아나신 것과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나는 성령님께서 날마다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나는 성령님께서 날마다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아멘.
예수님 나와 함께 하셔 언제나 난 정말 좋아요. 얼마나? 이만큼. 예수님 나와 함께 하셔 언제나 난 예수님 좋아.
예수님 나와 함께 하셔 언제나 난 정말 좋아요.
얼마나? 이만큼?
예수님 나와 함께 하셔 언제나 난 예수님 최고.
난 예수님 최고.
난 예수님 좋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 보내주셨네. 그 이름은 바로 바로 예수님이죠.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 예수님 보내주셨네. 그 이름은 바로 바로 예수님이죠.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지금 이곳에 하나님 오셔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참 기쁨과 참 평안이 우리에게 있사오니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우리 하나님께 함께 기도드릴게요. 하나님, 설날을 즐겁게 보내고 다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가족을 지켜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명절을 통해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알게 되었어요. 우리를 길러주시는 부모님께 항상 감사하고 사랑을 나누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떻게 사랑을 나눠야 할지 모를 때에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 물어보고 실천하는 우리들이 되고 싶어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사랑이 넘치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늘 예배도 하나님께 기쁘게 올려드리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 말씀. 아멘. <laughs> 마르다와 마리아가 울고 있어요. 오빠 나사로가 많이 아프기 때문이에요. 우리 오빠의 상황을 빨리 예수님에게 알리자. 그래, 예수님이라면 도와주실 거야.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에게 사람을 보냈어요. 그 사람은 예수님에게 달려가 말했어요. 예수님, 나사로가 많이 아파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이 일을 통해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질 것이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하지만 하루가 지나고 또 하루가 지나도 예수님이 오시지 않는 거예요. 그동안 계속 아팠던 나사로는 결국 죽고 말았어요. <laughs> 마르다와 마리아는 오빠 나사로가 죽어서 너무 슬펐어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오빠의 시신을 깨끗이 하고 무덤에 묻었어요. 그리고 큰 돌문을 굴려 나사로의 무덤을 막았죠. 나사로가 죽은 지 4일째 되는 날 드디어 예수님이 오셨어요. 마르다는 예수님이 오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에게 갔어요. <laughs> 예수님, 저희 오빠 나사로가 죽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마르다야, 너의 오빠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란다.
마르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마리아를 불렀어요. 마리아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갔어요. 마리아도 말했어요. 예수님, 저희 오빠 나사로가 죽었어요. 마리아 그리고 함께 온 사람들은 슬퍼하며 울었어요. 곧장 예수님은 나사로의 무덤으로 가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돌을 옮겨라. 사람들이 돌문을 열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말씀하셨어요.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죽었던 나사로가 뚜벅뚜벅 무덤에서 걸어 나오는 거예요. 나사로 오빠가 살아났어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너무 기뻤어요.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려주신 것을 많은 사람들이 보았고요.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죽었던 나사로를 살려주셨어요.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세요. 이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어요. 우리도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요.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어요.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갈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